개명을 신청하러 갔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아, 드디어 개명 신청을 할 수 있구나. 드디어. 원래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좀 반대를 하셔가지고 개명 신청을 못했어요. 저는 그냥 어릴 때 아픈 기억들 때문에 개명 신청을 하고 싶었던 적이 많았습니다. 새벽 2시에 6살이라는 나이에 5살인지 6살인지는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어릴 적에 서울 노량진에 살았었는데 그때 이제 BYC를 했거든요. 어머니께서. 그래서 아주 조그만한 이 단칸방에 가족이 살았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, 그러니까 어떻게 알겠어요. 제가 나이가 5살, 6살인데 아무것도 모르죠, 사실. 그냥 기억, 그냥 순수한 마음이고 그냥 이제 뛰어놀 수 있는 수준이었던 그 시절이었는데 환상이 깨졌습니다. 어느 순간 새벽 2시에 잠을 자고 있었는데 누군가 저를 깨웁니다. 그래서 눈을 이렇게 하고 봤더니 숨을 제가 못 쉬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목이 이렇게 누군가 저를 이렇게 막 목을 이렇게 조르고 있었고 저는 숨을 못 쉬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. 앞에 보니까 어떤 남자가 저를 목을 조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바깥에는 문이 부셔졌어요. 문이 막 깨져가지고. 그리고 그 남자한테는 술 냄새가 났고요. 어머니는 그 남자를 제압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 말라고 울면서. 근데 알고 봤더니 아버지였던 거예요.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아버지라는 거예요. 그 당시 제 기억으로는 아버지가 누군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계속 그 생각이 났던 거죠. 아, 그분이 제 아버지구나.
새벽 2시에 깨워서, 자고 있는 저를 깨워서 인사를 안 했다고 멱살을 잡고, 아무튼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는데 조심스럽습니다. 그렇게 그날의 추억은 저만 가지고 있었죠. 사실 맞는 말을 하세요. 항상 보면. 근데 저한테는 상처가 되는 말들이 많았죠. 그 얘기를 물어보면 전 좀 핑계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업이 실패를 하셔서 그렇게 극단적으로 하셨다라고 말씀하셨고, 과거니까 잊어라. 저는 그 말에 동의를 하는 편이에요. 과거를 잊는 부분에 대해서. 맞는 말이에요. 맞는 말인데 그냥 단지 아쉬울 뿐이죠. 그렇게 맞는 말을 하시는 부모님이 왜 그랬어요? 이게 코로나 재난문자가 이렇게 문자로 오니까 영상 찍던 게 갑자기 그냥 저장돼 버리고 끊어져 버리네요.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, 첫 번째. 그리고 이제 노량진에서 이제 일산으로 이사를 왔어요. 초등학교 전학을 왔는데, 그때 이제 전학 오자마자 좀 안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. 저랑 같은 반에 저 뒤에 있던 친구였는데 쉬는 시간에 막 울고 있는 거예요. 왜 우냐고 했더니 처음에 아무것도 아니래요. 말해보라고 하니까 제 기억으로는 누가 괴롭히는 것 같다 라는 그렇게 들렸어요. 무섭다 그러고 너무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.
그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때는 이제 순수한 마음에 진짜 엄청 도와주고 싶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반에서 쉬는 시간에 저희 반과 다른 반 이렇게 그 초등학교 2학년인데도 그렇게 학교에서 싸움을 잘하는, 그러니까 일명 일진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와서 한 3명이 왔거든요. 3명이 와서 그 친구한테 돈을 요구했었던 것 같고 돈을 이제 안 주면 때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협박도 하고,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말렸어요. 아, 친구들끼리 좀 사이좋게 지내자. 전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 상황, 그런 걸 잘 몰랐던 거죠. 이걸 피해야 되는 상황인지, 왜 다른 애 친구들은 안 말리고 있었는지 저는 몰랐죠. 나도 안 말렸어야 되나. 전 오히려 다른 친구들이 원망스러웠어요. 초등학교 2학년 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거든요. 그냥 단지 순수했었고. 그래서 도와줬고, 그날 <laughs> 저는 그 친구한테 고맙다는 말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날 그 친구가 웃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그 친구가 이제 왕따를 당한 걸 도와줬는데 오히려 제가 이제 왕따가 된 거죠. 그날 이후 다음날 왕따 전학 오자마자 그냥 왕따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어느 순간 부모님의 지갑을 열어서 돈 5,000원, 10,000원을 꺼내서 그 친구들한테 주고 있더라고요. 돈이 없을 때는 계속 맞고 들어오면은 부모님의 얼굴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저는 그냥 전봇대에 박았다 라고 말을 했어요.
근데 제가 정말 충격적이었던 거는 제가 도와준 친구가, 그렇게 도와줬던 친구가 다음날 그 일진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저를 보면서 비웃고 있더라고요. 그게 가장 충격적이었어요. 그냥 차라리 아니야, 나는 그러지 않아. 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일진들과 엮여서 그냥 너한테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오히려 아, 그래, 이해한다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같이 어울리면서 저를 비웃고 있더라고요. 그게 가장 속상하면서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조금 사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몰랐고, 아, 내가 생각한 이 세상과 다르구나. 내가 어렸을 때 봤던 만화랑 다르구나. 여러 가지를 느끼게 됐죠. 그리고 그 친구들은 중학교 올라가서 이제 학원 근처에서 숨바꼭질 같은 거 할 때 만나서 이렇게 잠깐 얘기한 적이 있는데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. 근데 안 바뀐 건 저인 거예요. 저만 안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성장했어요. 그때는 나쁜 친구들이었을지 몰라도 초등학교 때. 근데 중학교만 올라가도 벌써 성숙해진다는 거를 많이 느꼈죠. 완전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았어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피해를 받은 건 저고 기억하는 건 저죠. 그 친구들은 사실 기억 못해요. 괴롭힌 사람이 뭐 한두 명도 아니고. 근데 당한 사람은 계속 기억을 하는 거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그때는 지금이랑은 좀 근데 그냥 억울하다고만 계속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빨리 잊는 게 좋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제가 피해의식과 피해망상과, 피해망상은 아니겠고, 이제, 아, 맞다. 피해의식이 생겨서 피해망상까지 갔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예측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 이건 이제 피해 망상 쪽으로 가게 되는 이제 근본이 되는 거죠. 뭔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아, 이 사람도 이럴 것이다 라는 게 맞아. 피해의식을 받았기 때문에 피해 망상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런 피해 망상이 생기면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과거를 빨리 잊는 사람들이 정말 좀 멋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, 요즘 들어서 저도 이제 그 사람들 중 한 명이 된 것 같아서 많이 뿌듯합니다.